광족들 지난 이야기. 놀이터로 놀러간 광족들은 10억이 든 돈가방을 발견하게 된다.
어?
그 돈가방을 열기 위해 미션을 수행하게 되고 덕후와 동산, 광자는 가방을 열게 되지만 그 안엔 10억은 없었다.
이게 뭐야? 진짜가 아니었던 거야?
마지막으로 남은 시왕이 돈가방엔 과연 10억이 들어있을까?
분명히 너는 동산이랑 같이 있었고 지금 동산이랑 같이 안 있어.
<laughs> 멍청한 녀석들, 이렇게 물 위에 있으면 못 잡겠지. <laughs>
낚시라! 거기 앉아! 야! 열받아! 완전 열받아!
다 잡았다, 낚시!
가서 잡으라고!
낚시!
이 비열한 낚시가 드디어 잡았다! 야, 내가 잡았으니까 내가 7, 네가 3이다!
야, 무슨 소린데? 내가 다 잡은 건데 네가 마지막에 와서 덮친 거잖아. 내가 무조건 7, 너는 3이라고.
야, 그게 무슨 소리야! 내가 이렇게 무거운 지방을 가지고 다니는데 내가 훨씬 고생했잖아! 그럼 당연히 내가 7인 거지!
야, 아니 이 살만큼이나 욕심이 왜 이렇게 많냐고. 내가 무조건 7이라고.
무슨 소리야! 내가 7이지!
아, 이 살덩어리가 욕심은 많아가지고.
넌 살도 없으면서 왜 이렇게 욕심이 많아!
야, 돈가방 가져가고 싶으면 가져가 보든가, 잘라가 잘라가든가. 열쇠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
야, 낚시왕 누가 풀으라고.
이거, 야, 너 뭐 먹었어?
아,
우와, 야, 이 열쇠 먹었어!
나는 모른다.
야, 낚시왕! 야, 낚시왕만 좋은 걸 보게 됐네. 다 니 탓이야.
이게 내 탓이라고?
다 니 때문이라고.
야, 내 탓이야! 니 때문이잖아!
오덕후 니 때문이라고.
행성같이 안 먹었지롱. 바보들아.
거기서! 거기서! 거기서!
어?
낚시야!
야, 낚시왕!
오지마. 야, 오지마.
거기 낭떠러지다.
그래!
물에 뛰어든다.
와, 진짜 제정신 아니다!
아, 안 돼.
뛰어들 거야. 뛰어든다. 뛰어들어.
어떡하지?
아, 잠깐! 낚시왕! 우리 이렇게 하는 게 어때?
그게 뭔데?
<laughs> 이렇게 하면 우리 끝까지 함께 가는 거야. 어때? 공평하지?
그 내가 7인 거지?
응?
네가 어떻게 7이야?
아, 내가 7이어야지!
내가 들고 있었잖아.
무슨 소리야! 너 물에 빠질 뻔했잖아!
물에 내가 뛰어든다.
시끄러!
같이 뛰어들어.
아, 싫어!
아니, 공평하게 나누자는 말이야.
애들아 잠시만.
나눌 때 못하냐고.
잠시만, 여기 소리 들리는데?
어?
드디어 마지막 미션입니다. 모두 한강 벤치로 모여주세요.
마지막 미션에 나오는 정보라니. 지체할 수 없어. 빨리 가자. 빨리 가자. 빨리 가자.
아, 천천히 가. 천천히 가. 천천히, 천천히.
빨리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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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고. 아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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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. 빨리
아프다, 아프다, 아프다. 아프다, 아프다, 아프다. 아야.
정보 들으러 왔어요.
제가 먼저 왔어요. 저한테 빨리 주세요.
무슨 소리야? 내가 먼저 왔는데.
야, 내가 좀 더 빨리 왔어.
아, 아프다, 얘들아, 좀.
모두에게 알려드릴 겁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진짜 돈가방은 맛동산에게 있습니다.
뭐 맛동산? 이럴 수가.
아니야, 내 가방에 돈이 들었다고 했잖아. 열쇠, 열쇠, 열쇠.
열쇠,
빨리!
아, 잃어버렸다.
아, 멍청아!
야, 오덕후, 네가 비밀번호 안다며?
어, 그치?
빨리 열어봐.
뭐야?
이상하다. 내가 분명히 엑스레이 검사했을 때 분명히 없었고, 오덕후가 그랬는데 맛동산이랑 오덕후 가방에도 없었다 했고, 낚시형 가방도 없고.
맞아.
없지.
이상한데?
이상한데?
야, 오덕후, 네가 맛동산이랑 짜고 치는 거 아이가?
맞네.
야, 내가 그런 멍청한 애랑 무슨 계획을 짜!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
그러면 이 자리에서 가방 다 까보자.
그래, 다 까보자.
그래.
다시 한번 까보는 거야.
없고, 광자 거 없고, 덕후 거 없으면 그럼
맛동산!
동산이 가방에 10억이?
말도 안. 아, 근데 내가 봤을 때 분명 동산이 가방에 아무것도 없었는데?
어?
10억은 가방 속 비밀 장치를 열면 나옵니다.
뭐라고요? 그런 거 진짜 말씀해 주셨어야죠.
야, 오덕후, 니나 맛동산이랑 지능이 똑같거든. 아주 그냥 무식한 것들이.
뭐라고?
잠시만 얘들아, 저기 맛동산이다.
어? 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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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힌트.
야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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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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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힌트.
내 거야! 내 거라고 놔!
내 거라고!
내 거야!
우리 하나 둘 셋 하면 놓는 거다.
어, 그래?
그래, 그래, 그래.
하나 둘 셋. 얘들아.
역시 그럴 줄 알았어! 이 구라쟁이 자식!
아, 너희도 놀 생각 없었잖아.
그만해, 제발.
내 거라고!
동산아, 그 진짜 총이야?
너 그거 어디서 났어?
이게 왜?
세 번째 미션 보상은 총입니다. 총을 쏴서 돈가방을 빼앗거나 지키십시오.
총?
내 가방 내놔.
아이,
이제 한 명씩 수박 풀어. 빨리 풀어.
동산아, 우리 그냥 이러지 말고 사이좋게 나눠 가지자. <laughs>
그래, 동산아.
조용해. 따라오지 마. 잡아! 잡아! 이건 우리 우정의 값이야.
저기. 이 맛동산!
야, 맛동산! 뭐 하는 거야?
덕후 안 돼.
으이씨!
이미 끝났어.
어떡해. 잠깐만, 10억이라고. 이 멍청한 자식아!
에휴, 도움도 안 되는 자식.
이건 우리의 10억의 값이다.
이건 우리의 10억의 값이다. 에이, 무슨 10억이야.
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다 거짓말일 거야. 갈 거야, 집에.
가자.
얘들아, 같이 가.
Oh my God.
재밌는 친구네. 다음이 기대가 되는걸. <laughs>
메타 메타 멈멈 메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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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멈.